예술과 건축의 나라 스페인의 고급 홈스타일 생산지 발렌시아. 이곳을 대표하는 30년 전통의 소파커버 장인 브랜드 벨마르티. 프랑스, 독일, 미국, 일본 등 세계 20개국 수출. 세계적인 가정용 직물 전시회 독일 하임텍스틸 출품. 우수한 품질의 유럽 소파 커버로 정평난 바로 그 브랜드. 오랜 시간 수정과 보완 작업을 통해 한국형 소파 모양에 꼭 맞게 완성된 벨마르티만의 패턴 핏. 드디어 만나는 그 놀라운 직조와 패턴의 미학. 직조부터 봉제, 포장까지 100% made in Spain. 스페인 직수품 명품 소파 커버 벨마르티. 낡고 지저분했던 소파의 완벽한 makeover. 스페인 직수입 소파 커버 벨마르티. 독자적 직조 기술력으로 탄생. 스페인 특허 풀 스트레치 원단과 팔걸이 부분을 위한 넉넉한 원단 설계. 소파 모양에 꼭 맞춘 것처럼 틈새만 있으면 오케이. 구석구석 짱짱한 피팅감. 당기고 씌우고 끼워만 주면 혼자서도 2분이면 끝. 유럽 웨코텍스 인증 원단 사용은 물론 공기를 품은 엠보 와플 조직으로 포근하고 청량한 터치감. 간편하게 세탁기 물빨래가 가능해 언제나 쾌적한 사용도 오케이. 유럽 감성의 감각적 컬러로 놀랍게 업그레이드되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당신이 원하는 소파의 모든 것. 스페인 직수입 벨마르티 소파 커버로 완성하세요.